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만금 개발청장 양충모입니다. 새만금 글로벌 홍보대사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직접 얼굴을 보고 인사하고 싶은데 코로나십구로 온라인으로 만나게 뵙게 되어 많이 아쉽습니다. 청소년, 청년 여러분들은 새만금을 얼마나 알고 계세요? 새만금 홍보대사를 신청한 여러분은 아마 새만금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을 테지만 여러분의 친구들 중에서는 새만금을 긴 방조제가 있는 간척지 정도로만 알고 있는 경우도 많을 겁니다. 새만금 사업은 우리나라의 핵심 국책사업으로 새롭게 만들어질 사백구 평방킬로미터의 드넓은 땅을 새로운 문명을 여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 기관이 힘을 합쳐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땅을 넓히는 데서 끝나는 사업이 아니라 재생에너지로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지는 친환경 도시, 어디서나 스마트 기술을 만날 수 있는 스마트 시티, 세계인이 교류하는 글로벌 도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사업은 구십일 년도 방조제 착공으로 첫 삽을 떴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리는 대규모 국책사업의 특성 때문에 새만금 사업은 사회의 변화를 반영해 그동안 많이 변화해 왔습니다. 처음에는 우리나라의 쌀이 부족할까 염려해서 새로운 농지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했지만 오늘날의 새만금은 지금의 우리나라의 모습을 반영해서 더 넓은 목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수소 자동차, 태양광, 브이알, 에이알, 이구선 등 다양한 미래 먹거리들을 새만금에서 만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가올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세계 청소년들이 세계 잼버리 대회를 위해 새만금을 찾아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올 잼버리 대회를 계기로 해서 새만금의 풍광을 활용할 관광사업도 발돋움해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새만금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사람들은 여러분과 같은 청소년, 청년들입니다. 공부하느라고 바쁜 와중에서도 새만금의 애정을 가지고 홍보대사를 지원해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곧 미래도시 새만금의 주역들입니다. 미래 새만금이 글로벌 도시로 도약할 무렵에는 새만금 홍보대사 여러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활약하고 있을 것입니다. 미래의 리-, 리더가 될 홍보대사 여러분들과 함께 새만금을 알린다는 사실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신선한 아이디어와 멋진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기에 새만금을 알리기 위해 협력해 주신 반크의 박기태 단장님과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새만금 글로벌 홍보대사로 첫 발을 뛸 여러분들에게 힘찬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